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읽을 책은 사람과 나무사이 출판의 자존감 대화법입니다. 문지현 작가님의 책입니다. 오늘 제가 필요한 부분은요. 다른 사람에게 듣기 싫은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하는 부분이에요. 가끔은 화가 나고 욕을 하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막상 욕을 하거나 화를 내고 나선 저의 기분은 더 아래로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전거처럼 감정이 쉴 새 없이 점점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이죠. 그러다가 누구와 확 부딪히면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이 책을 한번 열어봅니다. 한 번씩 열고 정신과 의사를 상담하듯 오늘도 <laughs> 저의 그 부정적인 감정에 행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이 책을 통해서 조금 더 저의 생각을 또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들어보시겠어요? 좋은 의사소통 조건들 가운데 자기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나 공감하기는 이미 다른 장에서 깊이 있게 다루었습니다. 이번 꼭지에서는 결코 그러고 싶지 않은 마음 상태라 하더라도 상대를 존중하는 몇 가지 요령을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펄쩍 뛰면서 화를 내는 상대방이 당신 앞에 서 있습니다. 그는 당신에게 바보라는 둥, 되먹지 못한 사람이라는 둥, 듣기만 해도 화가 치솟는 말들을 쏟아붓습니다. 도대체 이 상태에서 어떻게 상대를 존중할 수 있느냐고요? 존중하라는 말이 상대방에게 번지르르한 말을 늘어놓거나 그 앞에 엎드려 절하라는 의미가 아니기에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단지 상대를 존중하면 되는 거니까요.
상대를 존중하며 대화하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무장해제 기법입니다. 이는 상대방의 말을 가만히 귀 기울여 듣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아, 물론 그 사람이 내뱉은 말들의 태반은 정말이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는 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는 겁니다. 그래야 무장해제 기법이라는 놀라운 테크닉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자, 다 들으셨다면 딱 1%라도 좋으니 그가 한 말 가운데 한 토막의 진실을 붙들어 그것을 그에게 다시 이야기해 주세요. 단, 맞받아치는 용도로 사용하지 말고 그의 말을 인정하면서 이야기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당신을 가리켜 바보에다 되먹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그래, 내가 좀 바보 같긴 했어 라고 수긍하며 이야기하는 거죠. 그 얘기를 듣고 너무 놀란 상대방은 자기가 들고 있던 무기를 떨어뜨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무장해제 기법이라고 부릅니다. 아니, 내가 바보도 아닌데 왜 바보라고 인정해야 합니까? 라고 화를 내며 따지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보가 아니라고 박박 우기는 사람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그 모습이야말로 바보스러운 모습이 아닐까요? 더구나 당신 앞에서 이렇게 길길이 날뛰는 사람이 당신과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관계의 사람이라면 말입니다. 예컨대 배우자이거나 친구라면 말이죠. 그 사람을 당신 곁에 두기로 한 것이 과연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만일 그 사람이 당신과 마음을 나누는 관계의 사람이 아니고 그저 우연히 오다 가다 만난 사이라고 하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던 선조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그 자리를 물러나는 게 제일 나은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확인 질문을 던지기입니다. 상대방이 쏟아낸 이야기들은 그가 하는 생각과 그가 느끼는 감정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를 확인하는 질문을 상대방에게 던지는 겁니다.
내가 틀렸다고 생각해서 기분이 나쁜가 보다. 내가 맞게 본 건가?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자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길길이 날뛰는 그 사람은 좋은 의사소통 가운데 공감이나 존중을 전혀 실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한 가지 요소, 즉 자기 감정을 있는 그대로 직접 표현하는 것을 충실히 하는 중입니다. 그 사람이 간직한 최소한의 진실을 읽었다면 당신이 과연 그걸 맞게 읽었는지 다시 확인하면서 질문해야 합니다. 이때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 아무리 감정이 상하고 기분이 나쁘다 못해 더러워서 울컥하기 일보 직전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을 향한 최소한의 연민을 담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자칫 잘못해서 그 사람에게 비아냥거리는 말이나 튀어나간다면 그런 질문은 안 한 것만 못하게 되니 말입니다. 자존심이 상해서 어쩔 줄 모르시는구먼. 내 말이 맞지? 와 같은 말은 상대방을 존중하기 위한 확인 질문이라기보단 상대방의 마지막 인격을 짓밟는 야비한 확인사살에 해당합니다. 앞에서 전한 전제한 대로 확인 질문을 던지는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과정의 하나입니다. 사람을 존중하는 것은 그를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하겐 당신 자신을 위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확인 사살을 통해 박살이 나버린 사람과는 따뜻한 관계 형성은커녕 그 무엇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관계를 끝내기로 작정한 게 아니라면 한 번 더 냉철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